신명기 29장 10절에서 21절 제가 봉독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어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아멘. 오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950년도에 미국 인디언 보호구역에서 유난히 마약 그리고 알코올 중독 그리고 폭력이 난무한 것을 그런 것을 보고 그 원인을 밝히기 위해서 심리학자인 에릭슨 박사와 함께 팀이 그 인디안 지역을 들어가게 됐습니다. 에릭슨은 그곳에서 묘한 상황에 처한 인디언을 발견하게 됐는데 어떤 이야기들이냐면 아이들이 학교에서 백인 교사에게 교육을 받는데 이 교사가 그들에게 인디언 짓을 하지 말라라는 이야기를 반복해서 아이들에게 한 것입니다. 반면 또 아이들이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오면 부모들은 아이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백인같이 군다며 야단을 치는 것입니다.
그 사이에서 이 아이들은 어디에 서야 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학교에서든 집에서든 야단을 맞지 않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자신을 부정하고 자신을 감춰야 되는 그러한 삶에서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인디언이든 백인이든 어떤 색깔도 드러내지 말아야 했던 이 아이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서서히 자신감을 잃어가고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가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로 이 정체성을 잃어버린 이 아이들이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마약 중독자가 되고 또 폭력을 쓰는 그러한 아이들로 의존하게 그렇게 성장했다라는 결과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어디서 와서 왜 살고 어디로 가는지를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히 인생 가운데 안다면 그 인생은 여러분 정체성이 분명한 인생이고 또 더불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분명히 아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분 나 자신에 대한 정체성입니다. 정체성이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삶의 태도와 내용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저희들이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면서 너희들의 정체성이 이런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스라엘이 새로운 세대에서 이전에 받은 율법과 언약을 재강조하기 위해서 먼저 그들이 광야 생활 40년 동안의 생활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셨는지 그 은혜에 대해서 모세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로 하여금 언약에 참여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 언약의 핵심이나 목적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정체성은 여호와 앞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모습이라는 것을 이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10절 11절을 함께 보십니다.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자, 하나님 앞에 누구를 부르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부르고 계십니까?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이라고 이 11절 마지막 부분에 나오고 있습니다. 서 있는 사람들의 대상이 놀랍습니다. 수령과 첫 번째 그룹은 수령, 지파, 장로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남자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다 리더들입니다. 남자 중심. 그리고 두 번째 그룹은 유아들, 아내, 진중에 있는 객들입니다. 두 번째 그룹이 그렇고, 세 번째 그룹은 나무를 패는 자, 물 깃는 자. 다시 말하면 리더들의 그룹을 부르시고 또 다른 그룹, marginalized 된 소외된 그룹, 아이들, 그 당시에 고대의 문명에 따지면 남자들 이외에는 카운트를 치지 않고 아이들도 그 숫자에 집어넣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그룹이 두 번째 그룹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룹은 정말 더 하층 계급인 나무를 패는 자, 물 깃는 자, 다시 말하면 종의 그룹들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룹이 리더들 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 모든 그룹들을 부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가정과 지파와 국가의 지도자를 부르시고 그들과 약속하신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그 당시에 바로 고대 문명 가운데 유아들과 아내들과 나그네들과 그리고 종들을 부르셨다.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아니고서는 부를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 앞에 초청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시대로 말하면 누구를 막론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는 하나님이 웰컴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부르신 이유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부르신 이유는, 분명한 이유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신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들로 삼으시기 위함입니다. 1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 행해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언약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언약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사람이 맺은 약속이 언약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맺은 그 조건이 약속인데 하나님과 사람이 맺은 그 조건은 바로 언약이라고 합니다. 이 언약 히브리어 아바르인데 이 뜻은 뭐냐면 그 지경으로 완전히 들어간다라는 의미입니다. 바로 언약을 맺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지경, territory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언약 안으로 들어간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모든 그룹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은혜 시대로 들어가게 하고 성령의 시대로 들어가게 한 저와 여러분들도 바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이 초청의 언약의 말씀을 믿고 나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언약에 참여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You are my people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 위함이 바로 You are my people이고, 두 번째 부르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로 I'm your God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좀 더 노골적으로 표현한다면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공평하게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 언약에 초청하실 뿐 아니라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 나는 너의 편이 되겠다라고 하나님이 그 언약을 맺어주신 것입니다. 우리 13절을 함께 보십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이스라엘의 출애굽 후세대가 언약을 맺음으로 하나님 백성이 되었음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메시지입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서 10절, 12절, 13절에 자세히 관찰해 보면 계속해서 나오는 단어가 오늘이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어떤 날입니까? 저와 여러분들 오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오늘 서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이 어떤 날이냐면 언약의 백성으로 삼으신 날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날이냐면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reconfirm 해주시는데 너는 나의 백성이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고 오늘 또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백성이 맺은 언약은 현재 세대뿐 아니라 오늘 여기에 있는 사람들뿐 아니라 미래 세대까지, 여기에 있지 아니하는 사람들까지 모두 포함한다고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제한적이 아닌 포괄적으로 더 넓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14절, 15절을 함께 보십니다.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바로 이 언약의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임한 것입니다. 바로 이 약속은 다음 세대뿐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나아가는 모든 세대, 앞으로 인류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앞으로 가나안 다음 세대, 가나안에 들어갈 다음 세대까지도 약속해 주십니다. 더 넓게, 더 멀리 오늘 우리에까지, 우리의 후손들까지 이 언약의 말씀은, 이 약속의 말씀은 계속 진행되어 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과거의 것이 아니고 현재 진행형으로, 미래 진행형으로 계속 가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 약속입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모든 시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백성들 가운데, 그 세상에 있는, 처해 있는 사람들 가운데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준비하시는, 또 준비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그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모압 언약, 시내산의 언약이 아닌 모압 언약의 특징이 있다면, 시내산 언약과 다른 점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이 본인 모세뿐 아니라 미래 모든 후손들까지 포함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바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너희들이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냥 갇혀있는 자들로, 그냥 그곳에 있는 자들이 아닌 여호와 앞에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여기에 나와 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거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미래를 바라보며 종말론적인 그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복된 인생이라는 것을 오늘 언약의 백성인 우리가 선포하고 고백하고 나아가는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오늘만 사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오늘을 준비해서 미래를, 영원한 나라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오늘 모여있는 이 자리에, 오늘 그 자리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사는 우리가 해야 되는 중요한 그 부르심, 그 사명, 그 미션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나를 준비할 뿐 아니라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우리의 자녀를 준비하고 우리의 미래에 다가올 그 세대들을 위해서 언약의 백성으로, 약속의 백성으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부르심이 이 자리에 계시는, 또 예배를 드리시는 한 분 한 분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언약 백성은 나만으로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는 나로 제한되는 것이 아니고 나로 시작해서 계속해서 흘러 넘치게 하시는 언약의 백성을 통해서 다른 언약의 백성을 만들어내는 그 놀라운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께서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과거의 예를 들고 오늘 이 신명기는 설명하십니다. 인간의 마음은 신기하고 이상한 것에 끌려 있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 관심거리가 우리가 주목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겪게 될 그 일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그 화려한 것들, 신기하고 이상한 것에 끌릴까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올무에 넘어질까 염려하는 말씀을 또한 하고 계십니다. 모세는 백성이 앞으로 죄의 유혹에 노출되어 있으므로 각별히 너희들이 주의해야 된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반복하는 것입니다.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사람이라도 죄에 빠지면 그 죄가 영향력을 발휘해서 전염병으로 번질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언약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깨어 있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염려가 무엇입니까? 18절을 우리 함께 보십니다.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때 너희들이 어떻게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 여호와를 떠날 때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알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염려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독초와 쓴 그 쑥뿌리가 생길까 염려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왜 독초와 쑥의 뿌리가 생길 것을 염려하시고 계십니까? 이것이 무엇을 상징합니까? 이것은 마음이 강팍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떠났다라는 그 의미는 언약의 백성으로서 삶을 포기하고 떠났다라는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그 마음이 나의 중심대로 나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쓴뿌리고 교만한 것이고 강팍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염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염려 하니까 이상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걱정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우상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 언약의 백성이 아닌 세상의 백성으로 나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걱정하고 계시고 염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20절을 함께 보십니다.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 버리시되. 여러분, 우리가 쉽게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 쉽게 잊어버리는 것이 있습니다. 너는 나의 백성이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쉽게 잃어버리는 것이, 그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언약이라는 것은 약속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말씀 가운데 약속했다라는 건데, 여러분, 우리가 좋은 것만 기억하고 하나님이 약속하고 어려운 것들은 쉽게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를 짓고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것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야. 여러분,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반쪽짜리밖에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언약의 백성은 쌍방간의 약속을 지키고 그 약속대로 나아갈 때 축복의 통로, 축복의 사람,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구절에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약속한 것을 행하지 않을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은 언약의 백성들은 항상 무엇을 갖고 가야 되냐면 사랑과 공의를 같이 갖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언약의 백성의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랑만 갖고 싶습니다. 언약인 그 공의와 질서를 때로는 무시하고 싶고 때로는 넘어가고 싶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쉽고 편하고 원하는 것을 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언약의 백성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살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세대에 걸쳐서 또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들 향해서 너는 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무엇입니까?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여러분 무엇입니까? 너의 하나님을 사랑할 뿐 아니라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교만해지지만 묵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고 운행할 때, 우리가 그 말씀 안에 거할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축복의 세대가 될 뿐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 축복을 나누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오늘 이 모세를 통해서, 신명기를 통해서 그 자리에 나와 있는, 오늘 그 자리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지금 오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여러분, 언약의 백성으로 그 묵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시고 그 언약을 지키심으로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을 마음껏 누리실 뿐 아니라 그 말씀 안에 거하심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고 그 인생으로 축복의 통로, 정말 그 언약의 백성을 마음껏 나눠주시는 또 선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서 있는 바로 오늘을 우리에게 불러주시고 내 앞에 나오라고 오늘도 러브콜을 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있는 자는 들어서 또 우리의 마음이 강팍한 마음이 아닌 그 주님의 음성에 녹아져 내리는 마음이 되게 하심으로 언약 백성으로 그 말씀 안에 거하며 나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 소원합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임을, 그 사랑과 공의가 내 삶 가운데 또 나의 정체성에 늘 자리 잡게 하셔서 그 말씀으로 오늘도 승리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오늘도 순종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며 여호와의 이름을 증거하며 선포하는 하나님의 복된 언약의 백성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지체들 한 분 한 분을, 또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와 또 하나님의 흩어져 있는 교회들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